가수 황영웅은 오는 20일과 21일 부산 벡스코에서 겨울 콘서트 우리 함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황영웅의 팬덤이 얼마나 거대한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으로 모든 티켓이 완판되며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더욱이 팬들과 일반인들 사이에서 콘서트에 대한 문의가 쇄도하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티켓을 구하지 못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특히 황영웅은 최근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로 뉴욕 맨해튼의 나스닥 마켓 사이트 전광판에 그의 광고가 송출될 예정입니다. 이는 미국 맨해튼의 심장부에서 그의 광고가 시작될 것임을 의미하며 이는 그의 해외 팬덤의 힘을 증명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황영웅은 일본 도쿄의 중심지 광고판에도 소개될 예정이며 이는 그의 국제적 인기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황영웅은 뉴욕 맨해튼의 타임스퀘어 광고판에도 그의 이미지가 게재될 예정이며 이는 그의 팬들의 투표를 통해 이루어진 성과입니다. 이러한 광고는 황영웅의 글로벌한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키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그의 부산 콘서트는 황영웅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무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황영웅의 팬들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그의 다양한 음악적 스타일과 퍼포먼스를 만날 수 있을 것이며 이는 그의 음악적 재능을 다시 한번 빛나게 할 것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황영웅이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도 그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완벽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황영웅의 부산 콘서트는 그의 팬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러한 인기는 그가 앞으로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음을 예고합니다.